오늘은 우리가 아모스 15번째 시간으로 말씀의 기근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하나님께서 아모스에게 네 번째 환상을 보여주셨어요. 여름 과일 한 광주리를 보여주시면서 당도가 가장 높을 때가 곧 썩을 때라는 것을 착안하여서 가장 흥왕하고 이스라엘이 가장 부강하던 그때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고 그들의 심판의 때가 다다랐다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심판 그리고 이스라엘의 끝은 어떤 나라의 멸망 이전에 하나님의 말씀의 부재가 곧 하나님의 심판이고 하나님의 끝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경고하십니다. 남유다도 그렇고 북이스라엘도 그렇고 <clears throat> 예레미야의 표현을 빌리자면 하나님께서 부지런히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보내셨어요. 그 느헤미야 말씀을 보면 그들이 하나님께 등을 돌렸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요. 그러니까 남유다나 북이스라엘이나 하나님의 선지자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반응하는 사람들의 모습은 공통적이었어요. 그래서 예레미야 5장을 보면 너는 빨리 이 큰 성의 길을 왕래하면서 하나님의 진리와 공의를 찾는 자 한 사람을 찾아라. 그럼 하나님께서 그로 인하여 이 땅을 멸하지 아니하시리라. 그렇게 말하실 정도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는 것이 확정되어졌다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창세기에선 소돔과 고모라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러셨어요. 의인 10명만 있어도 내가 그 땅을 멸하지 아니하리라. 예루살렘이 지금 그런 실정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 1장에는 하나님이 뭐라 그러세요? 이 소돔에 관한 고모라의 백성아, 그렇게 부르시잖아요. 그들이 하나님께 말씀에 반응하는 모습을 이사야 30장 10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선견자들에게 이르기를 선견하지 말라. 선지자들에게 이르기를 우리에게 바른 것을 보이지 말라. 우리에게 부드러운 말을 하라. 거짓된 것을 보이라. 너희는 바른 길을 버리며 첩경에서 돌이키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우리 앞에서 떠나시게 하라 하는도다. 하나님이 제발 우리를 떠났으면 좋겠다. 그러면서 선견자와 선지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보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듣기 싫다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내리시는 가장 큰 재앙이라는 것을, 하나님이 내리시는 가장 큰 저주라는 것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소리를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러다 보니까 아모스가 남유다에서부터 북이스라엘까지 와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전하니까 제사장 아마샤라고 하는 사람은 이 땅에 그 말을 견딜 수가 없다 그러면서 너는 베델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말고 네 고향 남유다로 가서 거기서 말씀 전하면서 밥벌이하며 살아라, 막 그럴 정도로 조롱을 했어요.
그런 상태에서 아모스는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전합니다. 그 이유는 하나예요. 하나님께서 아모스에게 말씀을 주셨기 때문이에요. 말라기 2장 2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하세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만일 듣지 아니하며 마음에 두지 아니하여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에게 저주를 내려 너희의 복을 저주하리라. 내가 이미 저주하였나니 이는 너희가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며 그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않는 것이 이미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가 주일 저녁에 사무엘상을 봤을 때도 사무엘상 3장 1절에 하나님께서 그때 당시의 상황을 어떻게 표현하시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보이지 아니하던 시대라 그랬어요. 그게 사무엘상의 시대가 어느 시대하고 오버랩이 되어서 마지막을 이룬다 그랬냐면 사사기의 마지막이 사무엘상 첫 부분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각자의 소견에 옳은 대로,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각자 소견에 옳은 대로 사는 시대. 그래서 뭐가 희귀해요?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마음에 두지 못하고 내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심판이고 저주라는 걸 하나님이 말씀하시면서 오늘 본문 11절에 말씀하세요. 땅에 기근을 보낼 것이다. 양식이 없어 <clears throat> 주림이 아니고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 찾아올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런 기갈을 보내시겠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함으로 사람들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북쪽에서 동쪽까지 비틀거리며 말씀을 구하려고 돌아다니는데 그 말씀을 찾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13절에 아름다운 처녀도 젊은 남자도 다 갈아여 쓰러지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할 것이다. 분명히 하나님은 <clears throat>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당시에도 하나님의 말씀은 넘쳐났습니다. 어떤 하나님의 말씀이요? 거짓 선지자들의 하나님의 말씀이요. 남유다가 망할 때까지, 북이스라엘이 망할 때까지 거짓 선지자들은 넘쳐나게 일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끊임없이 자기들 생각과 자기들의 마음에 있는 생각을 하나님의 말씀이라 그러면서 사람들에게 무수히도 많이 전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넘쳐나는데 그 안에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볼 수가 없는 거예요. 마치 여름에 비가 많이 내려서 홍수가 나면 홍수 때문에 물이 엄청나게 많아집니다. 그런데 다 흙탕물이라서 먹을 물이 없는 것처럼 아모스 시대의 모습이 그런 모습이 된다는 걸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람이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라는 것을 가르치시는 거예요. 육의 양식은 넘쳐나는데 영의 양식이 없어서 사람이 죽어간다는 거예요. 오늘날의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이 오늘날 우리나라에 먹을 것이 없어 죽는 사람들은 별로 없어요. 나라에서도 그렇고 NGO 단체에서도 그렇고 어떻게든 사람이 살 수 있을 만큼은 줍니다. 그런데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요. 왜 그래요? 그 육의 양식이 없어 죽는 게 아니라 영의 양식이 없어 죽는 거예요. 그 사람의 마음이, 그 사람의 영혼이 황폐해졌기 때문에 사람이 스스로 목숨을 끊기도 하고 많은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어야 사람이 진정으로 살 수 있다는 걸 가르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없이 사니까 스스로 자기 인생을 끊지 않는다 할지라도, 자기가 자기의 생명을 연명하며 살아간다 할지라도 인생의 의미를 찾지 못해요. 인생의 목적이 없고 의미가 없어져요. 젊어서는 무엇인가 성취를 위해서, 무엇인가를 이루기 위해서 열심을 냅니다. 그런데 그렇게 열심히 일하다가도 중년이 지나서 노년이 되어져 가기 시작하면 자신의 인생의 목적이 사라지는 거예요. 소원이 사라져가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뭐합니까? 무의미한 삶을 살아요. 그리고 세월을 허비하고 낭비하죠. 근데 성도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육신이 날로 쇠하여 간다 할지라도 우리 영은 날로 날로 새로워진다라고 사도 바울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고린도후서 5장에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우리 영은 날로 새로워져요. 날로 새로워진다는 건 우리가 주님의 나라에 가는 그날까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은 더 부요해지고 풍성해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나이가 몇 살이 되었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항상 소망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소망을 가지고 산다는 건 우리들이 항상 청춘이 되어 산다는 거예요. 갈렙이 고백하잖아요. 내가 40년 전이나 지금이나 내 힘이 일반이라. 왜요? 하나님을 믿는 내 믿음은 그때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갈렙이 고백하잖아요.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우리가 나이가 먹어간다는 것, 힘이 빠져간다는 것은 육체적인 나이가 먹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과 멀어진다는 이 의미를 갖는 거예요. 영적으로 하나님과 가까워진다면 우리는 나이가 세상 사람들 그러잖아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고. 성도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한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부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오늘 말씀은 그 하나님의 말씀이 부어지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소망이 없는 거예요. 그게 바로 에스겔의 골짜기의 마른 뼈들이에요. 하나님께서 에스겔 골짜기의 마른 뼈들이 죽어 있어서 완전히 말라 있는 모습을 보면서 그걸 영적으로 어떻게 표현하셨냐면 하나님의 소망이 끊어진 상태라고 표현을 하고 계세요. 소망이 없는 절망의 상태에 있는 이스라엘의 영적인 모습이 그런 모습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끊어지면 사람이 그렇게 절망 가운데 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말씀을 들으라고 말씀하세요. 그 말씀을 들으면 살아나게 될 거라고 이사야 55장에도 말씀하십니다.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찌하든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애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내 생명의 양식으로 여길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사람은 사람답게 살 수 있습니다. 그래야 사람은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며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11장은 이렇게 말해요. 이사야 11장 9절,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충만할 것임이니라. 여호와를 아는 지식, 생명의 말씀을 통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충만해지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삶을 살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건 성도가 이 땅에 태어나서 죽는 날까지 해야 될 사명입니다. 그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이 세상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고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어디를 가든 상함과 해됨이 넘쳐납니다. 물고 뜯고 죽이는 일을 넘쳐나게 합니다. 그게 이 세상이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세상을 보면서 뭐라 그래요? 아, 지옥 같은 세상. 가끔 보면 사람들이 그런 표현을 씁니다. 왜 그래요? 제가 저번에도 아모스 하면서 말씀을 드렸죠. 제목으로. 타인은 지옥이다. 네, 사람이 지옥인 거예요. 타인이 다른 사람에게 지옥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왜요? 그 안에 예수가 없고 그 안에 생명이 없으니까요. 그 안에 생명이 있고 그 안에 예수가 있으면 무엇이 충만해져요? 사랑이 충만해지는 거예요. 그럼 그런 사람들이 가는 곳은 어떻게 했어요? 그 어디나 하늘나라예요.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가는 곳은 그 어디나 지옥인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기근이 찾아오면 그것이 곧 지옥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왜요? 하나님의 마음이 사라져요. 말라기 2장에 말씀하셨다 그랬잖아요. 너희가 듣지 않고 마음에 두지 않으면 내가 너희를 저주하리라. 그것이 곧 지옥이에요. 다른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3장 16절 이하의 18절에 뭐라 그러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는 자들은 이미 뭐라고요? 지옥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는 자들은 이미 심판을 받았느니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이미 지옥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은요, 이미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1장은 그러잖아요. 너희가 나를 믿으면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영생을 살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게 무엇으로 판가름 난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이요.
그래서 우리 선진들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처럼 여겼어요. 이 말씀을 주야로 묵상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이 말씀을 먹으라고 하시는 거예요. 에스겔에도 그렇고 계시록에도 그렇고 주님은 이 말씀을 받아 먹으라 그러세요. 받아 먹어야 사니까요. 그리고 받아 먹은 대로 전하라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에게 말세의 징조를 말씀하십니다. 우리 한 군데 한번 볼게요. 디모데후서 2장, 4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디모데후서 4장 2절. 디모데후서 4장 2절입니다. 2절에서 4절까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때가 이르리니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아멘. 이것이 말세의 징조라고 말씀하십니다. 때가 이르면 사람이 바른 교훈 받지 않고 뭐 한다고요? 귀가 가려워서 자기 사욕을 따르는 스승을 많이 둘 것이라. 스승을 많이 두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자기가 원하는 말을 들으려고 찾아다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은 오늘날도 그대로 적용이 되죠. 자기가 듣고 싶은 말만 듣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요? 자기 취향대로 합니다. 내 취향이 찬양이면 찬양을 찾아가고, 내 취향이 기도면 기도를 찾아가고, 내 취향이 봉사면 봉사를 하는 곳을 찾아가고, 취향 따라 신앙생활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뭐 하지 않아요? 바른 교훈을 들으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런 시대 속에 있어도 뭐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라. 그리고 듣든지 아니 듣든지 항상 힘쓰라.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들이 해야 될 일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3절의 상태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겠어요? 안 들리겠어요? 안 들려요. 그래서 그들에게 말씀이 뭐예요? 희귀한 거예요. 그래서 그들에게는 뭐가 찾아와요? 오늘 본문 11절에 말하는 것처럼 그 말씀을 듣지 못하는 기갈이 찾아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점점 뭐 하겠습니까? 황폐하고 고통스럽고 괴로운 상태에 빠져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으로부터 어떻게든지 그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서 그 기갈을 해결하고 싶어서 어떻게 돼요? 사람은 영적으로 곤고해지면 육적인 것을 찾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사람들이 영적으로 곤고하기 때문에 더 육적인 것에 집착하는 거예요. 얼마나 많은 것을 소유합니까? 제가 저번에도 우스갯소리로 했지만 대한민국은 우리나라 건국 이후로 지금처럼 잘 사는 적이 없었어요. 지금이 우리나라 건국 이후로 제일 잘 삽니다. 근데 제일 힘들어해요.
지금 건국 이후로 제일 좋은 집에 살고요. 제일 좋은 차를 타고요. 제일 좋은 거를 먹고요. 제일 좋은 거를 가지고 있고요. 가장 많은 소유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너무 많이 가져서 버려야 될 때고 너무 많이 먹어서 덜 먹어야 될 때가 왔어요. 그런데도 우리나라는 힘들대요. 그런데도 우리나라는 괴롭대요. 그러면서 사람들은 뭐예요? 더 무엇인가를 가지려고 하고 더 무엇인가를 소유하려고 해요. 그 영혼이 비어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영혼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채워지지 않으면 사람은 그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해요. 다고 다고 하며 죽는 날까지 달라고 하다 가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면 그 성령이 우리 안에 찾아오시면 예레미야 2장이 말하는 것처럼 그 터진 웅덩이가 뭐예요? 그 터진 곳이 메워지는 거예요. 그리고 나면 뭐예요? 충만해지는 거예요. 성령으로 충만해지면 다른 무엇을 더 채우지 않아도 이미 충만한 상태로 살아요. 그걸 주님은 고린도후서 8장에 뭐라 그랬어요? 부요하신 주님께서 너희를 위해 가난하여지심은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 부요를 우리가 얻지 못하면, 그 생명의 떡을 먹어서 우리 안에 배부름이 없으면 우리는 다른 이들에게 그 떡을 나누어 줄 수가 없다니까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6장의 오병이어의 표적을 보여주실 때 본인이 하늘에서 내려온 산떡이라는 걸 보여주시기 위해서 5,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에게 너희들이 먹을 것을 주어라 그랬더니 빌립이 뭐라 그래요? 적게 준다 할지라도 200데나리온의 떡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못합니다 그러잖아요. 예수님 어떡합니까? 너희들에게 있는 게 뭐냐? 물고기 2마리, 떡 5개입니다. 그걸 축사하여 주시니까 다 먹고도 12광주리가 남잖아요. 그걸 통해서 뭘 가르치십니까? 너희가 주어야 할 떡은 바로 이것이다라는 걸 가르치시는 거예요. 너희가 주어야 할 떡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생명의 양식을 주라는 거예요. 왜요? 그게 있어야 사람이 산다는 거예요. 그거 없으면 사람은 죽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뭐 하세요? 그 생명의 양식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계시록에 보면 <clears throat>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계시록 3장 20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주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십니다. 그 주님의 두드림의 소리를 듣고 마음의 문을 열면 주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를 부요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생명의 양식을 주셔서 우리가 기갈하여 쓰러지지 않고 넘치는 부요를 누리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 부요를 누리시고 그리고 그 부요를 나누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